캐나다는 종종 안전하고 안정적이며 번영하는 나라로 평가받습니다. 수준 높은 공공서비스, 견고한 경제, 그리고 효과적인 행정체계를 갖춘 나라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많은 캐나다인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전체의 약 3분의 2는 현재의 경제 상황과 삶의 질에 대해 실망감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캐나다의 상황은 얼마나 나쁜 걸까요? 그리고 왜 많은 이민자들이 이 나라를 떠나야만 했을까요? 지금부터 캐나다의 어두운 면 총 15가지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5번. 캐나다인들은 자국의 행정에 불만을 품고 있다. 현재 많은 캐나다인들이 분노와 비관, 그리고 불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캐나다의 공공 서비스가 예전보다 현저히 나빠졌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경제와 삶의 질에 대해 걱정과 부정적인 시선을 갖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전반적으로 지금의 캐나다에 대한 인식은 역사상 가장 나쁜 수준에 이르렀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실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삶의 질과 경제적 기회에 대한 실망으로 인해 자발적으로 캐나다를 떠나는 이민자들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나치게 높은 물가와 세금 등은 모두 정부의 부실한 행정에서 비롯된 문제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점점 더 많은 캐나다인들이 현재의 캐나다가 일종의 권위주의 정권처럼 변질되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거의 모든 주요 언론사들이 정부로부터 수백만 달러에 이르는 지원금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캐나다 공영방송인 CBC 한 곳만 해도 매년 국민 세금으로 10억 달러 이상을 지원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14번. 벌레와 야생동물이 매우 많다. 캐나다에서는 야생동물을 마주치는 일이 매우 흔합니다. 캐나다는 다양한 동물들이 서식하는 나라로 잘 알려져 있지만 벌레나 야생동물을 무서워하는 사람이라면 이곳에서 살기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곰무스, 늑대, 퓨마, 코요테 같은 동물들은 캐나다의 자연 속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야생동물들입니다. 이런 동물들에게 너무 가까이 다가가는 것은 매우 위험하죠. 곰에게 습격당할까봐 늘 불안한 사람이라면 캐나다의 야생 환경은 절대 즐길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심지어 도시에서도 너구리, 스컹크, 여우, 심지어 도시 코요테까지 다양한 동물들이 출몰합니다. 게다가 따뜻한 계절, 특히 초여름이 되면 파리, 모기 등애가 극성스럽게 날아다니며 사람들을 괴롭힙니다. 13번. 캐나다에서의 여행은 매우 비싸다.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런데 여행을 즐기는 분이라면 캐나다는 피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캐나다는 국내외 여행 환경이 가장 열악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여행지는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을 뿐 아니라 항공료 또한 매우 비쌉니다. 캐나다에서 저렴한 항공권을 찾는 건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예를 들어 토론토에서 오타와까지의 45분짜리 짧은 비행이 평균 373 캐나다 달러나 합니다.
저렴한 항공권을 구하려면 미리 예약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국내 여행이 쉽고 저렴한 곳에서 살고 싶다면 캐나다는 적합하지 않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12번. 캐나다는 매우 자유로운 나라이다. 만약 여러분이 종교적이거나 보수적인 국가에서 왔다면 캐나다의 생활 방식에 적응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캐나다는 오랫동안 자유를 큰 장점으로 여겨왔지만 이 자유로 인해 사회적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캐나다에서는 성소수자 권리가 널리 인정되고 있습니다. 최근 한 캐나다의 남성 교사가 자신을 여성으로 정체화하며 과장된 인공가슴과 짧은 반바지를 입고 수업을 진행했는데 학교 측은 누구도 차별해서는 안 된다는 이유로 이 행동을 지지했습니다. 이처럼 캐나다 특히 교육기관은 모든 것을 받아들일 만큼 극도로 자유로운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 많은 학교에서는 어린 시절부터 아이들에게 성 정체성과 트랜스젠더에 대한 내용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나라는 2018년 10월 비의료용 마리화나의 판매 소지 사용을 성인에게 전면 합법화하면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마리화나를 합법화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이 나라의 자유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11번. 혹독한 날씨. 캐나다에서 가장 힘든 점 중 하나는 바로 매우 혹독한 날씨입니다. 어떤 분들은 추운 기후와 뚜렷한 사계절에 익숙하실 수도 있겠죠. 눈 오는 날씨를 즐기거나 겨울 스포츠를 기대하는 분들도 있고 추운 날씨가 건강에 좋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낮은 기온에 익숙한 사람이라도 캐나다의 날씨는 두려움을 느낄 만큼 극심합니다. 겨울이 되면 밴쿠버나 위니펙 같은 도시에서는 기온이 영하 40도까지 떨어지는 일이 드물지 않으며 놀라운 것은 여름엔 또 무척 더워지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캐나다의 눈과 바람은 종종 거대한 눈보라를 일으켜 차량이 완전히 묻히거나 이동 시간이 몇 시간씩 지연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빙설 폭풍도 자주 발생하고 전기가 며칠씩 끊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나라의 대부분 지역은 연중 절반 이상이 춥고 얼어붙고 우울한 날씨입니다. 괜찮아, 제설이나 도로 정리는 사람을 고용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해충 방제, 배관 수리, 정의 문제, 제설 작업까지 모든 것을 스스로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캐나다에 살고 싶다면 날씨는 반드시 고려해야 할 매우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캐나다의 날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10번. 열악한 교통 시스템. 캐나다의 교통 시스템은 매우 열악합니다. 대중교통이 형편없을 뿐 아니라 원하는 목적지까지 가지도 않기 때문에 결국 차를 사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캐나다 사람들은 직접 운전을 하고 이로 인해 교통체증도 자주 겪게 됩니다. 특히 광역 토론토나 관격 밴쿠버 같은 지역으로 이사할 계획이라면 이런 상황에 익숙해져야 할 것입니다. 게다가 건설업계는 혹독한 겨울 날씨로 인해 몇 가지 특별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기온이 자주 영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도로와 건물 보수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 결과 봄, 여름, 가을 내내 진행되는 수많은 공사로 인한 교통체증을 감수해야 하는 것이 캐나다 생활의 큰 단점 중 하나입니다. 결국 도로와 다리는 긴 겨울을 버텨야 하고 얼고 녹는 반복으로 인한 균열과 포트홀 때문에 항상 보수가 필요해집니다. 9번. 심각한 주택난. 지난 10년 동안 캐나다의 평균 주택 가치는 2배 이상 상승했으며 임대료 또한 비슷한 속도로 올랐습니다. 이로 인해 임대용 부동산을 구입하는 것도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토론토에서는 이제 일반인이 집을 사는 것이 거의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평균적인 사람은 소득의 120%를 임대료로 써야 할 정도입니다. 밴쿠버에서 부동산을 구입하려면 주택담보대출 자격을 얻기 위해 연간 최소 25만 달러의 소득이 필요합니다. 이는 곧 지금의 캐나다 토론토에서 부동산을 사는 일은 아주 높은 소득을 가진 사람들에게만 가능한 기회이며 그들조차도 매우 비싼 대출 상황 때문에 큰 부담을 안고 있다는 뜻입니다. 동부 캐나다는 상대적으로 저렴하긴 하지만 현실적인 수준은 아닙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집값이 3배나 올랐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캐나다는 전 세계에서 가계부채가 가장 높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집값이 이렇게까지 비싸졌을까요? 주택 수요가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캐나다는 매년 50만 명의 이민자를 받아들이며 인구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더 많은 주택이 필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단순한 인구 증가가 문제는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이렇게 늘어나는 사람들을 위한 충분한 주택 공급에 캐나다가 완전히 실패했다는 점입니다. 캐나다의 주택 정책은 지역 정부가 통제하고 있는데 이들은 기존 주택 가격 하락을 우려해 더 많은 주택 건설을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공급이 줄어들면 가격이 오르고 이는 집을 가진 임대인들에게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임대인들이 유권자이기도 하므로 지역 정치인들은 유권자들의 반감을 사지 않기 위해 이 문제를 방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8번. 높은 생활비. 하지만 캐나다에서 비싼 것은 주택뿐만이 아닙니다. 놀랍게도 식료품, 은행 수수료, 휴대전화 요금, 항공료와 같은 일상적인 항목들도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보다 훨씬 비쌉니다. 연료 가격은 미국보다 훨씬 높고 의료 비용은 유럽보다 높습니다. 생활비는 전 세계적으로 상승하고 있지만 특히 캐나다에서는 그 체감이 더 큽니다. 원래부터 생활비가 높기로 유명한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불행히도 임금 상승은 이처럼 가파른 인플레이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캐나다에서는 수입은 줄어들고 생활비는 계속 오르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 원인은 바로 독점과 과점 구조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 캐나다의 대부분 산업은 하나 혹은 소수의 대기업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는 캐나다 정부의 전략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캐나다 기업들이 점점 더 거대하고 치열해지는 미국 기업들에 의해 지배당할 수 있다는 오랜 두려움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크고 경쟁력 있는 경제를 바로 옆에 두고 있는 만큼 이는 분명 이해할 만한 우려입니다. 하지만 이런 구조는 캐나다 기업들의 성장 가능성을 오히려 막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기업이 지나치게 커지는 것을 막으려 하지만 캐나다 정부는 오히려 기업들이 거대해지도록 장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결과 캐나다 경제는 소수의 대기업으로만 구성되어 있고 거의 경쟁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캐나다에서는 가격 경쟁이 부족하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더 많은 돈을 지불하면서도 서비스 품질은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이러한 구조는 기업들이 국내 시장에만 안주하게 만들어 국제 시장에서의 경쟁력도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세계적으로 성공한 캐나다 기업을 떠올리기 어려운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캐나다의 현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7번. 쉽지 않은 이민 절차. 캐나다는 높은 이민 목표를 가지고 있고 다양한 이민 경로를 제공하고 있지만 이민이 모두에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나이, 경력, 학력, 언어 능력, 혼인 여부와 같은 요소들이 캐나다 영주권 자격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일정 기준에 미달하면 이곳에서 영주권을 얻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또한 캐나다로 단기간 이주하려는 경우에도 보통은 자신의 직업과 관련된 유학 과정을 이수하거나 후원을 해줄 수 있는 고용주를 찾아야 합니다. 그러나 특정 고급 기술과 경력을 보유하고 있지 않다면 많은 고용주들은 후원을 해줄 자격이 없습니다. 비자 기준을 모두 충족하더라도 성공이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건강 문제나 전과 기록이 있다면 심지어 아주 경미한 위반이라 해도 이민 자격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가족 관계가 이민 정책과 맞지 않거나 신청서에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기재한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설령 신원 조회에서 아무 문제가 없더라도 신청 절차는 매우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드는 데다 아주 작은 실수, 예를 들어 정보 누락이나 이민관의 신뢰를 얻지 못하는 경우로 인해 신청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결코 간단하지 않으며 몇 개월에서 수년이 걸릴 수 있고 그 과정에서 막대한 비용과 실망을 겪는 경우도 많습니다. 6번. 심각하게 열악한 의료 시스템. 캐나다는 의료 서비스를 무상으로 제공한다고 알려져 있어 놀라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다양한 세금을 통해 그 비용을 부담하고 있으며 처방약, 안경, 치과, 진료, 가정, 간호와 같은 항목은 전혀 무료가 아닙니다. 또 각 주마다 의료 시스템이 다르게 운영되기 때문에 지역에 따라 차이가 큽니다. 특히 농촌 지역으로 이사하는 경우에는 이런 시스템이 매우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캐나다는 지역 중심의 공공의료 체계를 갖추고 있어 환자들이 진료를 받기까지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하고 일부는 수술을 받기 위해 대기 명단에서 2년씩 기다리기도 합니다.
게다가 최근 조사에 따르면 갑작스러운 응급 상황 발생 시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는 캐나다인은 고작 37%에 불과한 반면 같은 질문에 대해 미국인은 70%가 긍정적으로 답했습니다. 캐나다 병원의 만성적인 인력 부족으로 인해 응급실에서 입원 대기 중 사망하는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유럽 어느 나라보다 의료에 더 많은 예산을 쓰고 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대기 시간과 같은 통계에서는 유럽 국가들보다 낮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때 국가의 자부심이었던 캐나다의 의료 시스템은 이제 OECD 국가 중 최하위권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지난 10년간 캐나다의 삶의 만족도가 눈에 띄게 하락한 것이기도 합니다. 5번. 부족한 일자리. 캐나다는 분명 부유한 나라지만 그 부의 대부분은 석유, 금, 기타 천연자원 같은 원자재 수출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를 졸업한 사람이 원하는 고소득 전문직 일자리는 많이 없습니다. 물론 캐나다도 노동력 부족 문제를 겪고 있지만 수요가 있는 일자리는 대부분 저임금 저숙련 직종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산층의 삶조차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미국과 비교했을 때 질 높은 공공 서비스와 폭넓은 접근성을 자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또한 이곳에서 첫 일자리를 구하는 것도 매우 어렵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일입니다. 일반적으로 캐나다의 채용 과정은 다른 많은 나라들보다 훨씬 오래 걸립니다. 구직자가 지원서를 제출했을 때 고용주가 자격이 부족하다고 판단해 연락조차 하지 않다가 몇 달이 지나서야 면접 통보를 받는 경우도 드물지 않습니다. 신규 이민자들에게 특히 어려운 점은 대부분의 캐나다 고용주가 캐나다 내 근무 경력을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캐나다에서 첫 일자리를 구하는 것이 더욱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4번. 자동차 보험료가 매우 비쌉니다. 캐나다는 국토가 워낙 넓기 때문에 도심 한가운데에 살지 않는 이상 이동을 위해 차가 꼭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캐나다에서 자동차를 소유하는 것은 꽤 많은 비용이 듭니다. 차량 가격 때문이 아니라 자동차 보험료가 지나치게 비싸기 때문입니다. 캐나다의 평균 자동차 보험료는 연간 약 $1,300에서 $1,800 사이입니다. 하지만 이는 거주 지역, 차량 종류, 운전 경력 등에 따라 큰 차이가 납니다. 문제는 캐나다의 보험사들이 외국 운전 경력을 인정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아무리 오랫동안 운전을 해왔더라도 캐나다에서는 초보 운전자로 간주되어 보험료가 최고 수준으로 책정됩니다. 그 결과 캐나다로 이민 온 초기에 연간 자동차 보험료로 $4,000 이상을 내야 하는 경우도 드물지 않습니다. 이렇게 비싼 보험료 때문에 초기 정착 단계에서는 차량 소유 자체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많은 캐나다 도시들에서 차량 공유 서비스가 활성화되고 있어 차량을 직접 소유하지 않더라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3번. 많은 나라보다 높은 세금. 캐나다에 살면서 좋은 점 중 하나는 다양한 공공 서비스가 잘 갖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무상 의료, 잘 정비된 인프라, 공공 스포츠 시설, 커뮤니티 서비스 등 여러 가지 혜택이 제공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릅니다. 그 대가가 바로 높은 세율입니다.
캐나다는 많은 국가들보다 세금이 높은 편에 속합니다. 개인이 내야 하는 소득세율은 소득 수준에 따라 달라지며 처음 14,000달러까지는 비과세이지만 그 이후부터는 소득에 따라 세율이 점점 올라갑니다. 최저 20%에서 최고 53.53%까지 부과되며 소득이 높을수록 세금도 많이 내야 합니다. 또한 캐나다에서 납부해야 하는 세금은 소득세만이 아닙니다. 주민들은 부가세, 주별 세금, 재산세, 그리고 자영업자인 경우에는 사업세까지 납부해야 합니다. 캐나다의 세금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2번. 캐나다는 해외 신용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건 정말 큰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이사할 때 기존의 신용 기록을 그대로 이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캐나다는 다른 나라에서 쌓은 신용 기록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즉, 캐나다로 이주하면 신용 점수를 처음부터 새로 쌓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물론 해외에서 신용 기록이 좋지 않았던 분들에겐 오히려 이것이 캐나다로 이주할 좋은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신용 기록은 고려 대상이 아닐 수 있지만 이민 절차나 은행에서는 범죄 기록은 매우 중요하게 본다는 점입니다. 1번. 통신 요금이 정말 비쌉니다. 캐나다에서 또 하나 유독 비싼 것이 바로 휴대전화 사용입니다. 캐나다의 통신 요금, 특히 데이터 요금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수준 중 하나입니다. 단 몇 기가바이트의 데이터를 사용하는데도 다른 나라에서 무제한 요금을 내고도 남을 만큼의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캐나다에서는 모바일 데이터 요금만으로도 월 50달러까지 나올 수 있고 여기에 통화 요금까지 포함되면 월 100달러까지 올라갑니다. 최근 한 보고서에 따르면 캐나다의 4G 요금제 중 월 100GB 이상의 데이터가 포함된 상품은 무려 144달러로 세계에서 가장 비쌉니다. 반면 이스라엘에서는 같은 수준의 서비스가 단 10달러에 제공됩니다. 다행히 최근에는 저렴한 요금제를 제공하는 통신사들이 캐나다 시장에 진입하기 시작했지만 이들의 서비스 품질은 주요 대형 통신사에 비해 낮고 전국적인 coverage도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안정적인 통신 서비스를 원한다면 여전히 많은 비용을 감수해야 하는 현실입니다. 지금까지 캐나다 생활의 단점 15가지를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직접 캐나다에 살면서 이 중 몇 가지를 경험해 보신 적이 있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도 함께 공유해 주세요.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 올라올 새로운 영상들도 놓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